우리는 지난 영상에서 반박불가 덱스계 삼 대장 중 팬케이크 스왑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삼 대장 중 최고봉이 누구인지 의견이 분분할 수 있다 말은 했지만 삼 대장이라 함은 분명 일 인자도 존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일 등이 누군지는 아주 중요한 문제니까요. 블록체인 세계를 씹고 뜯고 맛보기 위해 오늘도 등장한 형과 함께 삼 대장 중 가장 특이한 혁신적인, 그래서 일 인자를 차지하고 있는 dydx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Follow, follow me! dydx! 디와이디엑스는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한 DEX 거래소입니다. 우리는 무슨 무슨 기반이라는 건 해당 체인 위에서 구동되는 프로젝트라는 걸 이미 알고 있을 거예요. 즉, 디와이디엑스는 이더리움 체인에서 구동되는 프로젝트다 이 말씀. 이더리움에서 구동되는 어플리케이션이 DEX 거래소가 한두 개도 아닌데 뭐가 그리 빼어나길래 일 인자라고 불리고 있느냐. 자, 지금부터 형이 설명해 줄게요. 먼저 디와이디엑스는 order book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거래소는 swap 방식을 통해 거래를 지원하고 있어요. Swap이란 즉슨 두 개의 코인 가격에 비례해 교환을 진행해주는 물물거래 형태로 지원해준다는 말입니다. 이때 두 코인 사이의 비율은 에이엠엠, 즉 Auto Market Maker라는 프로그램에 의해 여러 곳에서 데이터화된 가격 정보를 통해 자동으로 교환 비율을 설정하는 방식으로 실행되고 있어요. 팬케이크 스왑, 유니스왑처럼 거래소 이름 뒤에 swap이 붙어있는 걸 보면 이해가 쉬울 거예요. 뭔 말 알? 뭔 말 알? 이응이응. 하지만 디와이디엑스는 말했듯 order book이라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Swap이라는 걸 이제 막 이해했는데 그게 뭐임? 싶을 거예요. 자, 우리가 빗썸, 업비트, 바이낸스 또는 주식을 거래할 때 사용하는 방식을 생각해 봅시다. 거래에 참여하고자 하는 매수자, 매도자들이 서로 자신이 원하는 가격을 정하고 그 가격이 동일한 매수 매도자가 매칭되어 거래가 성사되는 것, 이것이 바로 order book 방식입니다. 그러면 왜 다른 DEX 거래소들은 이 익숙한 order book 방식이 아닌 swap을 사용하는지 의문이 들 거예요. Order book이 익숙하기도 하고 시장 심리를 반영하기엔 유리하지 않을까 싶을 텐데요. 이유는 바로 속도에 있습니다. Order book의 경우에는 매수 매도자끼리의 호가가 즉시 반영이 되어야 하고 실시간으로 시세가 변화하기 때문에 가격 변화에 특히 민감한데요. 중앙화에 비해 느린 탈중앙화 방식은 이러한 흐름에 대처하기에는 부족한 속도를 가지고 있죠. 그리하여 상대적으로 덜 민감하게 거래가 가능한 swap 방식을 대부분 차용하고 있는 겁니다. 디와이디엑스는 과연 어떻게 order book 방식을 사용할 수 있게 된 걸까요? 탈중앙화임에도 엄청 빠른 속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오예지만 아쉽게도 디와이디엑스는 기능 중 일부분을 중앙화하는 방식을 통해 order book 거래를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Order book은 첫째, 사용자들이 원하는 가격을 제출하고, 둘째, 매수 매도자의 같은 가격이 매칭되고, 셋째, 거래가 진행되는 삼 단계를 필요로 합니다.
이 중 매수 매도자의 가격 제출, 매칭 과정에서 아까 말씀드렸듯 실시간으로 변하는 가격에 대응하려면 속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이 부분을 일부 중앙화된 서버에서 처리하고 이후 거래 진행은 smart contract을 통해 이루어지게 됩니다. 첫째, 둘째는 일부 중앙화 서버, 셋째는 탈중앙화 서버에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면 이해가 쉽겠죠. 그렇다면 dydx 친구는 완전한 탈중앙화는 아닌 거 아닌가 싶을 거예요. 하지만 order book의 데이터만 중앙화된 형태, 그러니까 서로의 호가에 대한 정보만 중앙화되어 있고 사용자들의 자산이나 거래는 모두 블록체인 상에서 처리된다는 것, 즉 거래 자체에 대한 것은 모두 탈중앙화되었기 때문에 덱스라고 부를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order book 방식을 사용하게 되면 디와이디엑스에서는 마진거래와 무기한 계약 방식, 그러니까 선물 거래가 가능해집니다. 주린이라면 들어봤을 그 선물 거래, 레버리지를 사용한 거래가 된다 이 말인 거죠. 선물 거래가 뭐냐? 혹시 거래라는 이름의 기프트 아니냐? 궁금할 거예요. 간단히 말하자면 거래를 할 때 일시적으로 거래소로부터 돈을 빌려 진입하는 것을 말합니다. 레버리지를 다섯 배로 쓴다고 하면 자신의 자산의 다섯 배만큼의 돈이 되도록 네 배로 돈을 빌려 매수 혹은 매도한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손실 혹은 수익이 다섯 배가 되겠죠. 만약 가격 변동이 십 퍼센트일 경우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거고, 손실액이 자산보다 커지게 되며 수익이 마이너스 백 퍼센트가 되고 강제 청산이 이루어져 모든 자산을 잃게 되는 겁니다. 수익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수익률을 내기 위해 사용되는 기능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올릴 수도 있고 손실도 마찬가지이죠. 이 레버리지를 사용하는 롱 숏 거래는 delay가 생길 경우 강제 청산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무엇보다 속도가 아주 중요한데요. 디와이디엑스에서는 order book의 데이터가 중앙집중 서버에서 처리됨으로 인해 어느 정도 쓸만한 속도를 얻게 되어 선물 거래가 구현 가능하게 되었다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다만 교차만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레버리지 사용이 이십 배까지만 가능하다는 점은 아쉬울 수 있겠습니다만 너무 높은 레버리지의 경우에는 위험성이 그만큼 크기 때문이 아닐까 짐작해봅니다. 인생은 한 방이지만 한 방에 훅 갈 수도 있으니까요. 이러한 order book 거래 외에도 디와이디엑스는 다른 DEX 거래소와 마찬가지로 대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출풀의 금액을 예치하면 대출자가 이자를 지급하는 형태죠. 또한 디와이디엑스를 staking하거나 선물 거래를 함으로써 디와이디엑스라고 하는 자체 토큰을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선물 거래의 경우 수수료를 거래소에 지급하게 되는데 수수료를 많이 지급하면 지급할수록 더 많은 dydx 토큰을 받게 됩니다. 이 토큰은 바이낸스, 후오비 등 여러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기에 거래가 가능하고 이전에 언급한 팬케이크 스왑의 투표 시스템처럼 dydx의 운영 방침에 대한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dydx는 이렇게 마진거래, 현물거래, 선물거래, 그리고 대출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용자들이 너무 많아 과로에 시달리는 이더리움의 고뇌를 기억할 거예요. 엄청난 가스비와 느린 속도의 이더리움 시스템에서는 dydx는 어떻게 살아남았을까요? 우선 마진거래, 현물거래, 대출 서비스는 속도가 크게 중요하지 않은 거래이기 때문에 이더리움 layer one 시스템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더리움 친구 아직 이 정도는 거뜬하죠. 하지만 선물 거래는 고레버리지를 사용할 경우 강제 청산의 위험도 크고 초단위로 가격이 변하기 때문에 속도가 아주 매우 너무 몹시 중요합니다. 그래서 layer two 프로토콜을 사용하고 있다는 말씀. 지케이 rollup 방식을 이용하여 layer two 프로토콜을 구축했는데 지케이 어쩌고에 대해서는 머리가 아프니 넘어가기로 하고 선물 거래는 layer two를 사용하고 있다까지만 기억하도록 합시다. 그걸로도 충분하니까요. 자, 오늘은 덱스의 일 인자 dydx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모두가 불가능이라 생각했던 order book 방식을 가능케 한 선물 거래마저 실현한 탈중앙화 거래소라니, 점점 블록체인 시장의 기술도 발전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혁신적인 거래소기 때문에 이 구역 일 인자가 된 거겠죠. 앞으로도 dydx가 일 인자 자리를 잘 지켜낼 수 있을지 기대하면서
혹시 선물 거래에 관심이 있다면
한 번쯤 사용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물론 변동성은 매우 크니까 조심하도록 하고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형과 함께 해줄 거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제발!